LG 휘센 에어컨 여름 사용 전 동작 점검은 이렇게 해주세요. 맨 먼저 에어컨 전원 코드를 찾아 콘센트에 꽂아주십시오. 벽걸이형 에어컨은 실내기 옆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스탠드형 에어컨은 실내기 옆면 또는 뒷면에 전원 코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품에 따라 실외기 코드 연결이 필요한 제품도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에어컨 전원이 정상 연결될 경우 에어컨에서 전원 연결 신호음이 띠리링 또는 삑 하고 울리게 됩니다. 신호음이 나지 않는다면 콘센트 연결을 다시 하거나 배전반에 에어컨 차단기를 올려주세요. 둘, 에어컨 리모컨 점검을 해주십시오. 리모컨 건전지 접촉 부분에 부식 또는 누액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작년에 사용한 건전지는 새 것으로 교환해 주세요. 리모컨 신규 구입이 필요할 경우 LG전자 홈페이지 소모품 샵을 통해 온라인 구매를 하시면 편리합니다. 셋, 에어컨 실내기의 먼지 필터를 청소해 주십시오. 벽걸이 에어컨 커버를 열고 필터를 빼낸 다음 찬물로 깨끗하게 청소해 주세요. 필터 분리 방법은 제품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극세 필터만 물 세척이 가능합니다. 미세먼지 및 냄새 성분을 제거하는 필터 등은 물 청소가 안 되므로 진공청소기를 이용하여 청소하거나 사용 주기가 6개월이 넘었을 경우 새 것으로 교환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전면 패널 양 측면을 잡고 위로 올려주세요. 필터 손잡이를 잡고 위로 살짝 들어 올려 필터를 꺼내세요. 극세 필터에 오염이 적을 경우 흐르는 물에 필터를 씻어주세요. 극세 필터에 먼지와 같은 오염물질이 많을 경우 중성세제를 푼 물에 필터를 담가 씻어주세요. 깨끗이 씻은 극세 필터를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진 곳에서 완전히 말려주세요. 스탠드 에어컨은 여러 종류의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 및 냄새 성분을 제거하는 필터 등은 물청소가 안되므로 진공청소기를 이용하여 청소하거나 사용 주기가 6개월이 넘었을 경우 새 것으로 교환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넷, 에어컨 실외기실 주변 환기가 잘 되도록 갤러리 환기창 또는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켜주십시오. 실외기실이 창문이 닫혀 밀폐되거나 장애물 등으로 막혀 있으면 에어컨 가동 시 더운 열기가 밖으로 배출되지 않아 과열되어 고장이 발생하고 전기료가 많이 나오며 냉방 성능 찬바람이 약하게 나옵니다. 다섯, 에어컨 시험 가동을 20분 이상 해주십시오. 냉방 운전으로 희망 온도를 18도씨로 최대한 내린 후 실내기와 실외기 팬 가동 상태를 확인하여 이상 여부를 체크합니다. 2in1 제품의 경우 벽걸이 에어컨 사용 시 거실에 스탠드 에어컨 전원 코드를 꽂아야 찬바람이 나옵니다.
제품에 따라 실외기 코드 연결 상태도 확인해 주세요.
만약 실내 온도가 18도씨 이하로 낮아 실외기가 가동이 안 될 경우 시운전 모드를 실행하여 실외기 가동 상태를 확인해 주십시오. 에어컨 전원을 켠 상태에서 스탠드 에어컨의 경우 온도 조절 내림키와 운전 정지 버튼을 동시에 3초 이상 누르고 단독 벽걸이의 경우 제품 전면 우측 또는 판넬 안쪽에 강제 운전 스위치를 3초 이상 눌러주세요. 띵 소리와 함께 스탠드 에어컨 표시부에 LO 또는 Smart Install 표시가 나타나고 단독 벽걸이 제품의 경우 제품에 따라 LED 3개가 순차적으로 깜빡이거나 표시부에 LO로 표시됩니다. 제품은 필수 시운전과 선택 시운전 약 18분 가동 후 자동 정지됩니다. 여섯, 에어컨 냉매 압력 점검을 위해 실외기 굵은 배관, 이슬 맺힘을 확인해주세요. 냉방운전 20분 후 실외기 연결 굵은 배관에 이슬이 맺히거나 손으로 만졌을 때 차가우면 가스 냉매 압력은 정상입니다. 끝으로 에어컨 가동 시 생성되는 물이 배수 호스를 타고 물이 잘 내려가도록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호스 내부에 먼지가 쌓여 막혀 있거나 끝단이 하늘로 상향되어 있으면 에어컨에서 물이 셉니다. 또한 호스가 노후되어 파손되었을 경우 가까운 동네 잡화점 등에서 호스를 구입하여 직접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